자, 오늘 우리 사도행전 십사 장 말씀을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사도행전 십삼 장 말씀에서 자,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하는 장면을 함께 보았습니다. 그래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바울이 이제 유대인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들어 복음을 증거했어요. 그 복음의 주 내용이 뭐라 그랬어요? 바로 예수께서 부활하셨다, 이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으셨다라고 증거했습니다. 여러분, 주의 증거자들은 다른 것을 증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셨다, 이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살아났다라는 것은요. 자, 여러분, 예수님은 주일, 주일 예배 때 우리가 설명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예수님은 혈과 육의 이 몸으로, 몸으로 사신 것이 아닌 썩지 아니하는 몸으로, 곧 영의 몸으로 다시 사신 것입니다. 이것은 곧 여러분 새 시대의 신호탄을 예수님께서 쏘아 올리신 거예요. 왜냐, 이 죄와 죽음의 종노릇하는 이 세대가 이제는 끝나고 부활로 영생하는 그런 새로운 시대, 곧 하나님 나라의 도래가 왔, 왔음을 예수님은 부활로, 다시 사심으로 우리 가운데 증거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쁜 소식, 복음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바울이 이 소식, 이 기쁨의 소식, 이 부활의 소식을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전했습니다. 자, 그러자 유대인들이 어떻게 했냐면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대신에 이 바, 바울과 바나바를 어떻게 했느냐? 박해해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그 지방에서 쫓아냈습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을 박해했어요. 자, 그래서 이 사도들은 어떻게 했느냐? 예수님께서 그 복음서에서 가르쳐 주신 대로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다른 지역, 지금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고니온으로 가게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요, 이고니온까지가 거리가 약 백사십 킬로미터나 돼요. 자, 걸어도 사나흘은 걸리는 거리입니다. 자, 그렇게 사도들이요, 이고니온으로 이제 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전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자, 그랬더니 이고니온에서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다인 회당에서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자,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전하자 수많은 사람들이 믿기 시작했어요. 자, 그런데도 여기서도 똑같이 이제 또 문제가 생겼어요. 자, 왜냐? 자, 유대인 중에 복음에 또 반기를 든 사람들이 또 생기게 됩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거짓으로 사람들을 선동해서 바나바와 바울에 대한 악한 마음을 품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이고니온 지방에서도요, 사람들이 두 패로 날렸어요. 복음을 받아들인 쪽이 있었고 그렇지 않고 복음을 박해하는 쪽이 있었습니다. 그 예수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예언을, 예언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평화를, 평화를 주러 오신 분이 아니다. 분쟁케 하려 함이다. 여러분, 복음이요, 이 땅 가운데 떨어지면 여러분 복음은 그 사람들은요 정확하게 두 부류로 나뉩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복음을 박해하거나, 이 두 가지, 이 두, 이 두 상황으로 항상 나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복음을 박해하는 쪽이 더 극렬하고 더 우세한 것이 이 땅의 현실이에요. 자, 그래서 이 이고니온에서 이렇게 복음을 반대하는 무리가 또 사도들을 박해하고 또 사도들을 죽이려고 달려들게 됩니다. 우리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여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바나바와 바울에게 모욕하고요, 돌로 치려고 했다는 거예요. 자, 이 돌로 때려 죽이는 것은요, 율법에 이거 석형이죠. 이거 어, 이 돌로 때려 죽이는 것은 율법에 이거 하나님을 모욕했을 때, 신성 모독했을 때 이들이 내리는, 내리는 형벌이 이 돌로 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이 사도들을요, 지금 복음 전하는 이 사도들을 신성 모독죄로 지금 이들을 또 죽이려고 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사도들이 또, 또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또 이 동네에서 피하여 다른 동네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 다른 동네가 오늘 말씀에 나오는 또 루스드라라는 지방입니다. 우리 육 절하고 칠 절이에요. 함께 있습니다. 시작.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다녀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자, 그래서 사도들이 지금 이고니온을 지나 피해서, 박해를 피해서 달아난 곳이 바로 루스드라와 더베예요. 자, 그런데 이, 이 루스드라와 더베는요, 이고니온에서 이렇게 멀지가 않은 곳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 이들이, 사도들이 루스드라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됐어요. 자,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느냐? 그곳에 한 앉은뱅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 사도 바울이 바울이 말씀을 막 전했어요. 말씀을 전하면서 자, 이, 이, 이 앉은뱅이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이, 이 사도 이, 이 안, 앉은뱅이가 믿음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를 보고 야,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우리 팔 절에서 십 절이에요. 우리 함께 있습니다. 시작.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자, 여러분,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이 앉은뱅이가 있는데 그 사람이 바울의 한마디를 가지고 어떻게 해요? 바울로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걷게 된 겁니다. 자, 이 일을 보던 사람들, 루스드라 사람들이 아주 깜짝 놀랐어요. 자, 이 사람들은 무슨 종교를 가지고 있어요? 바로 그리스 신화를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자, 그리스 신화에는 주 내용이 뭐냐면 사람이 하나님, 그러니까 그죠? 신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이 사람의 모양대로 살아가는 것을 그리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들이 믿던 이 그리스 신화 종교에서 보니까 이런 기적이 일어나면 아, 이거는 필경 신이 사람이 되어 왔구나라고 이렇게 이렇게 믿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루스드라 사람들이 다 소리 지르면서 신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내려왔다라고 하면서 바울과 바나바를 그렇게 대하게 됩니다. 우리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두 사람이 그러니까 두 사람은 신으로 지금 섬긴 거예요. 한 사람은 바나바, 아니, 한 바나바는 그 뭐죠? 제우스, 이 바울은 헤르메스. 이렇게 두 신이 내려왔다라고 이렇게 여긴 겁니다. 자, 여러분, 제우스는요, 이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그 최고의 신이에요. 최고의 신이고, 헤르메스는요, 이게 뭐냐, 그 제우스의 말을 대신해서 전해주는 전달자예요. 그러니까 지금 주로 지금 바울이 지금 설교를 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사도들을 신으로 생각해서 제사를 지내려고요, 이제 소를 끌고 오고 뭐 화환을 가지고 옵니다. 자, 이 모습이 어떤, 여러분, 이 모습이 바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의 모습이었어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는 이들이 박해를 했어요. 그런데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는 이들이 어떻게 해요? 우상 숭배를 해요. 이렇게 유대인들이 박해하는 것이나 이방인들이 우상 숭배하는 것, 이 모두가 다 어떤 모습이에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이 사도들이요, 옷을 그 자리에서 옷을 막 찢습니다. 그러면서 막 소리를 지르면서 우리도 사람이다. 왜 이 헛된 우상의 일을 하느냐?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너희들이 이 헛된 일, 우상 숭배하는 일을 버리게, 버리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 사람들을 겨우겨우 겨우 뜯어 말리게 됩니다.
이렇게 루스드라 사람들을 이렇게 진정시키, 진정시켰어요. 그리고 나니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 또 유대인들이 이들을 박해했어요. 자, 이 유대인들이 어디서 왔냐면요, 저 방금 전에 쫓겨왔던 그 루스드라 있죠. 거기서 온 사람들이, 그 유대인들이 여기까지 쫓아왔어요. 그리고요, 비시디아 안디옥, 그 백사십 킬로미터나 되는 그 먼 곳에서, 거기서부터 유대인들이 쫓아와가지고 바울을 박해한 겁니다. 자, 유대 율법주의가 이렇게 열심히 있었어요. 자, 거기 있는 유대인들이 바울을 쫓아와서는요, 사람들을 선동해서 사, 사도, 사도들을요, 돌로 쳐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위로 끌고 내치니라. 자, 안디, 비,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와가지고 사람들 막 선동해요. 막 선동하면서 그래서 사도 바울을 돌로 쳐서 죽은 줄 알고, 아, 이 사람 죽었구나라고 해서 시외 성 밖으로 내다 버린 겁니다. 자, 이 무리가 어떤 무리예요? 방금 전까지 두 사도를 신이다, 야, 이게 제우스다, 헤르메스다라고 이렇게 추앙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갑자기 유대인들의 악한 말을 듣고는 사도들을 죽이려고 돌을 들고 이 사도들에게 돌을 내쳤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여러분, 사람은요, 기적으로 변화되는 게 아니에요. 기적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방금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그 기적을 봤어요. 그리고 아, 이들이 하나님이다라고, 신이다라고 하면서 이 사람 사도들을 그렇게 추앙하던 인물들이지만 그 마음속에 뭐예요? 여전히 우상이 자리, 자리 잡았던 거예요. 그 여러분, 기적으로 사람이 변화, 변화되고 기적으로 거듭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변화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사도들, 이, 이, 어, 뭐죠? 이 사람들이, 그 루스디아, 이 사람들이 돌로 쳐서 사도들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사, 사도, 사람들이 보니까 바울이 죽었어요. 그래서 이 바울을 끌어다가요, 성 밖에다 내다 버렸습니다. 자, 마치 여러분, 이 스테반의, 스테반의 순교 장면과도 같은 모습이 생겼어요. 자, 그래서 이 제자들이 이 바울이 죽은 줄 알고요, 그 바울 곁에 두 빙 둘러서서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마지막 제사, 뭐죠? 마지막 제, 어, 기도를 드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그 죽은 거, 죽은 바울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 아무 일도 일어, 없었다는 듯이 훌훌 털고는요, 다시 일어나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이십 절 보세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갔다. 자, 여러분, 여기서 바울은요, 분명 죽었어요. 사람들이 보고 죽었으면 죽음을 확인했어요. 여기서 죽음을 경험했어요.
자, 여기 사도 바울이 여러분 고린도후서 십이 장 보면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내가 삼층천 셋째 하늘까지 올라갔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기록이 있어요. 자, 그래서 학자들은 그때 일, 바울이 이렇게 죽어서 삼층천 천국까지 본, 갔던 그 일이 아마 이때 이 일이 아니었겠는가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돌에 맞아서 죽어서요, 천국에까지 갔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 너 아직 사명이 끝나지 않았어 라고 하면서 이 바울을 다시금 소생시켜 주셨어요. 자, 그런데 보세요. 바울이 지금 막 돌에 맞아서 죽었어요. 그런데 기적적으로 또 일어나 살았어요. 그런데 지금 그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요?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가서 지금 방금 자기를 돌로 쳤던 그 성으로 다시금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그 루스드라 옆에 있는 그 더베라는 곳에 가서 거기서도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다시 어떻게 했느냐? 다시 루스드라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자신들을 박해했던 그 이고니온 가서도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처음 그 갔었던 그 비시디아 안디옥, 안디옥까지 가서 거기서도 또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복음을 그 성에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아멘. 여러분, 여러분 바울의 이 행동이, 바울과 바나바의 이 행동이 여러분 쉽게 이해가 될 수 있나요? 지금 방금요, 루스드라에서 돌을 맞아서, 이 돌은 여러분 자그마한 짱돌이 아니에요. 큰 어리, 어린애 머리판, 머릿돌만한, 머리 크기만한 돌이에요. 그 맞아서 지금 죽었었어요. 그런데 그가 다시금 그 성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요. 그뿐만 아니라 지금 자기를 자신을 죽이려고 달려왔던 그 이고니온, 그리고 비시디아 안디옥, 거기까지 다시 돌아가서 또 복음을 전해요. 이거 죽으려고 환장한 사람 아니에요. 죽으려고. 맞죠? 거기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보면, 자, 거기서도 형제들에게 건넨, 건넨 증거가 뭐예요? 너희들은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니라. 자, 이 모습이 여러분 바로 예수의 부활을 목도했던 사도들, 그래서 예수의 부활을 보고 그 부활을 증거한 사도들의 증거의, 어, 증거의 모습인 것이에요.
여러분, 사도들은 깨달았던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이 고난을 통과해야 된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왜 그러느냐? 왜냐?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오시는 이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과요 절대 화합할 수가 없어요. 이 세상과는 상극이에요. 서로 충돌하고 서로 전쟁을 벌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이 세상은요, 반드시 반드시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매달았던 것처럼 그의 제자들도 동일하게 그와 대할, 그와 똑같이 대할 것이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렇게 대할 것을 제자들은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세상은 이 하나님의 나라의 사신들을요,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을 받아들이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과 똑같이 그들을 박해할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주의할 게 있는데, 교회가 이 세상에서 뭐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이 세상에서 좋은 일을 하면서 세상, 세상에 감동을 주고 그럼 세상 사람들이 존경하고 추앙하고 세상 교회를 따를 것이다. 여러분, 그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아요. 교회가 타락, 하나님의 진, 진정한 하나님의 교회는 반드시 이 세상에서 고난받고 박해를 받게 돼 있어요. 이 세상과 전투하는 교회예요. 결코 이 세상과 하나가 될 수 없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 세상에서의 박해와 환난을 이겨내야 한다. 세상의 박해에 굴복하거나 또 세상의 박해에 타협해서는 안 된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사도 바울도 동일하게 증거했어요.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자, 사, 사, 사도 바울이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너희는 장차 이런 환난이 있을 거다. 예수를 믿으면 이런 환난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되었구나라고 이렇게 증언하는 겁니다. 자, 우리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믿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이면, 그리고 그 믿음으로 함께하면 너희는 동일한 박해를 받게 된다. 주님께서 똑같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아멘. 예수를 믿으면 우리 그의 제자들을 어떻게 해요? 너희를 손을 대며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고 그래서 집권자들 앞에 끌려가게 된다. 그런데 그 박해받는 것이 어떻게 해요? 너희에게 증거가 된다. 아! 내가 예수를 제대로 믿고 있구나. 아, 내가 하나님 나라의 사신이구나라는 것이 이 박해를 통해서 증거가 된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도들은요, 자신을 박해하는 이 세상의 세력이 전혀 두렵지 않았던 거예요. 왜냐? 그 박해와 고난이, 야, 내가 정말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됐구나. 내가 진짜 예수의 제자라는 것이구나. 아, 나는 이 부활에, 예수의 부활에 동참하는구나. 그런 믿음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세상의 고난과 확대, 박, 박해를 이들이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 성도는요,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성도는 이 세상에서 박해를 받는 가운데 성도들의 믿음이 증거가 되는 것이고, 그 박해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겁니다. 이처럼 이 어, 성도는 세상에서의 이 박해를 통해서 나는 이제 이 세상과 관련이 없다. 나는 이 세상에 대해서 죽었다. 그래서 세상에 대해서 나의 죽음을 선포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나가, 내가 하나님의 백, 나라의 백성이었다라는 것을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그 환난과 고난, 박해 가운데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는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라는 것을 우리가 증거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아직도 예수를 믿고도 아직도 박해가 없다면, 그 박해와 환난이 없다면 여러분은 예수를, 예수를 바로 믿지 않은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요? 왜냐? 성경은요, 만고불변의 진리예요. 어느 시대에나 어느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적용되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주님께서 그렇게 확증해서 말씀하셨고, 바울도 그렇게 확증해, 사도도 그렇게 확증해서 말씀했어요. 그러니 우리 가운데 박해가 있어야 돼요. 박해가 없다면 우리는요, 예수 하나님 나라를 지금 세상으로 믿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관점에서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지금 박해가 없는 겁니다. 참 부활의 신앙에는요, 반드시 이 세대 속에서 치열한 영적 전투와 환난과 고난과 박해가 따르기 마련인 것입니다. 이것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해서 성도의 참된 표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우리가 이 박해를 통해서도 우리가 담대히 이 세상의 박해에서도 굴하지 않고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은, 자, 우리는 이 멸망받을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부활의 새 생명 가운데 하나님 나라에 속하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환난과 박해를 견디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고난과 환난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믿음으로 견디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합니다. 십자가의 좁은 길, 고난의 길로 걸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십자가의 길로 이 세상에 대해서 작별을 고하고 천국으로 향하는 발걸음을 옮기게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고 이 순례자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천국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썩어지고 멸망한 이 세상에 얽매이는 삶이 아니라 이제는 곧 있으면 다가올, 곧 있으면 가게 될 그 천국의 삶을 사는 것이고, 그래서 그 천국을, 천국을 바라보는, 바라보는, 바라보는 사명으로, 소명, 어, 소망으로 이제는 주께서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묵묵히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여러분 분명히 여러분 가운데 수많은 환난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여러분을 향한 그 환난과 고난과 박해가 여러분을 낙장, 낙담시키거나 여러분을 좌절케 하거나 여러분을 포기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환난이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 나라에 대한 더 큰 확신으로 활활 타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 나라에 속하여, 속하여 있기 때문입니다. 바람이 불면 여러분 잠자던 불꽃이 타오르게 되듯이 우리의 신앙은요, 우리의 사, 이 세상에서 닮, 이, 이 세상에서 닮, 당하는 삶의 역경 앞에서 우리의 잠자는 신앙이 깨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난과 환난과 역경을 뚫고 우리는 하나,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활활 불태우는 산제사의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사도들이 걸었던 믿음의 도이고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걸어가야 될 어, 주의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셔서 우리 모든 사랑하는 반석의 성도님들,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세상의 환난과 고난과 박해를 도리어 우리의 믿음을 승화시키고 그것 박해를 통해서 그 박해를 딛고 천국으로 나아가는 그 디딤돌로 삼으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하늘에 속한 자로서 주의 일꾼으로 이 땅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우리 축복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